자, 어딜까요?
환영합니다.
비엔나의 삶의 현장으로서 나온 신피디입니다.
환영합니다.
여기가 특수경매로 큰 돈 벌게 해준다는 삼성경매연구소 경매학원 맞습니까? <laughs> 예, 간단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일단 저희 강의장입니다.
예.
네. 네, 삼성경매학원 강의장이고 사무실이 있고요.
아, 정말. 예. 예.
직원들도 있습니다. 네. 이런 이제 강사님들 계시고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삼성경매연구소 대표 박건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박건식 대표님 하면 일 기 부의장, 이 기 의장에 이어 현 삼 기까지 의장직을 맡고 계신데요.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되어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영광입니다. 큰 영광입니다.
네. 네. 어, 대표님 이렇게 연이어 챕터를 위해 중책을 맡고 계신데 어, 힘들지 않으신가요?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
아, 그러신가요?
네.
어, 솔직히 말씀해 주시죠. 사실 좀 힘드시지 않으십니까?
뭐 이해하신다면 조금 힘들어요. <laughs> 힘듭니다.
<laughs> 힘드신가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힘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어, 대표님의 전문 분야가 경매이고 특수경매로 알고 있는데요. 잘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특수경매는 특수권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특수권리가 큰 돈이 될 수 있는, 소위 말해서 저희가 법정지상권 분명기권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어, 제가 알기로는 투자자들에게 고수익을 돌려주는 것을 알고 있는데요.
네.
어, 혹시 사기는 아닐까 살짝 의심하는 분들을 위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익률은 저희가 삼십 퍼센트 낙찰 받으니까 보통 수익률은 삼십 퍼센트 낙찰, 십억짜리 삼억에 낙찰 받으면 수익률은 이백삼십 퍼센트가 되는 거죠.
음.
네, 사십 퍼센트 저희가 예전에 줬는데 그 사십 퍼센트 수익률은 결코 높은 게 아니죠.
아, 아, 이것이 특수경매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매력입니다. 큰 매력입니다.
예.
네.
아, 대표님께 또 다른 질문이 있습니다. 예, 대표님의 평소 비엔나에 대한 원칙과 기준을 바탕으로 한 열정 때문에 어, 행간에는 박건식 의장님은 가까이 하기 너무 멀다 어, 라고 표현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누가 그러시죠?
<laughs> 어, 뭐라고 있습니까?
<laughs> 어, 저는 사실은, 어, 티비나 이렇게 감동적인 프로그램을 보면 눈물 맺히는 사람이에요. 감성적인 남자입니다. 부드러운 남자예요.
아, 부드러운 남자.
좀 이해 좀 해주십시오.
<laughs> 아, 그것을 불식시키기 위한 가장 부드러운 목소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멤버님들 사랑합니다. 저 먼 남자 아닙니다. <laughs> 네, 많이.
대표님들 많이 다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랜만에 피처 발표 생각됩니다. 카메라를 보시고 피처 발표를 위해 강한 파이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기대 많이 하셨죠? 오늘 이 시간 중요한 시간입니다. 여러분과 모두 파이팅 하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